안녕하세요. 통통토크쇼 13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저 통통한 남자 가재군입니다. 옆에는 늘 한결같이 안 통통한 남자 조정사님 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조정상입니다.
아유, 오늘도 바쁘셨는데 하루 또 여전히 바쁘시고 늘 바쁘시고 하여튼 <laughs> 지난주에는 권기성 조코협회 회장님이 출연해서 화제가 됐었어요.
아, 팔자년이. <laughs> 네. 그죠. 예.
예, 권 회장님이 오랜만에 활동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뭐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여기저기 전화를 받았는데 아마 본인도 전화를 많이 받았을 거라고 이제 보여지는데, 하여튼 뭐 많은 사람들이 우리 통통토크쇼를 보고 있다는 그런 내용이죠.
예. 그렇죠.
그런 게 확인돼 갖고 아주 기분 좋습니다.
근데 왜 유튜브 조회수는 이렇게 많이 안 올라올까요?
<laughs> 근데 제가 페이스북은 이렇게 쭉 흘러가면서 보는 게 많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리고
그러니까, 예. 의외로 이거 제 주변에도 보신 분들이 많아서 이런저런 얘기들 많이 해주세요.
예, 그 유튜브 링크가 아니라 페이스북을 많이 보는 그런 경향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또 이제는 또 더 이번에 저번에 권기성 회장님이었지만은 이번에 또 앞으로 모실 분들 쟁쟁한 분들 계세요.
그렇죠.
지금 섭외는 이미 끝나놨으니까 그분들 오셔서 아주 좋은 말씀 듣고 하여튼 뭐 준비 하나씩 하나씩 이제 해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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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뭐 소환 원하시는 분들, 뭐, 저 유튜브 거기 댓글로 달아주시면 또 소환하잖아요?
아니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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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저희는 무조건 환영합니다. 그런 경우들 특히 또 우리는 지금 현재 좀 열악하다 보니까 앞으로도 우리가 방법
예. 예, 조두순 같은 범죄자만 아니면. <laughs> 네, 그래서 아우, 예, 무서워서.
그 사람도 불러도 괜찮아요. <laughs> 때릴까?
네,
<laughs> 하여튼 뭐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해 볼까요? 오늘 또 시작을 해보죠.
네, 그러시죠. 네,
그러면 우선 뭐 좀 우리 가장 중요한 뭐 요즘 코로나 얘기는 빼놓을 수 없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제 확진자가 한 1,000명을 이제 넘기도 하고 넘나들고 막 그랬는데 아주 무지하게 막 확산되고 있어요.
그렇죠.
그 당진 보령은 대응 단계 2.5단계가 됐고, 우리 서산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런 위기에 좀 봉착돼 있고요.
네, 네, 그렇죠.
한번 말씀 좀, 예.
예, 뭐 전국적으로도 이제 뭐 3단계로 격상하느냐 마느냐 이런 얘기가 오갈 정도로 지금 되게 엄중한 상황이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 하는 얘기가 코로나19라고 하면 좀 먼 얘기라고 생각했었는데 지금 당장 코앞에 이제 주변 사람들이, 코앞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확진자 내지는 확진자의 접촉자 이렇게 분류되면서 코로나가 정말 우리 바로 앞에까지 와 있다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드는데요.
네.
저도 개인적으로 제 사랑하는 조카가 이번에 코로나 확진자와 이제 접촉자로 분류돼가지고 자가격리 중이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조카도 조카지만 조카가 저희 집에 안 오니까 제 아들이 너무 심심해 죽으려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안타깝습니다.
<laughs> 아이고, 그랬구나.
네.
우리도 지금 현재 이렇게 유리 칸막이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마스크를 썼거든요. 저번에 공기성 의장이 그러자고 그래가지고 또 이번 주 또 안 하기도 그래서 또 이번 주도 또 그렇게 하고 있는데, 하여튼 뭐 마스크 풀어봤자 뭐 이쁘지도 않은 얼굴 그냥 마스크 가린 것이 훨씬 낫습니다.
네. <laughs> 아, 예.
<laughs> 아, 저는 그렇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예. 아이고, 그렇다면은 뭐 요즘 뭐 아이들도 그렇고 더 보통 크라고요.
그렇죠.
활동력이 굉장히 많은 그 나이 때인데 거기 집에서 또 아이고 참 그런 걱정입니다.
그렇죠. 아, 10대, 20대 애들은 동선 추적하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아주.
움직이기 시작하면.
<laughs> 그렇죠.
아, 네.
활발하니까. 예, 그 호수공원 한 주점에서도 막 확진자가 많이 나왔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김장모임에 그때 뭐 공무원 가족이었죠.
그렇죠.
그때 가고 기도원에서 그렇고 뭐 교회도 보니까 뭐 거기 기도원도 그렇고 저 교회 거기도 보니까 이게 지역교회나 등록된 것이 아니고 그것도 이제 정식적 시설 신고가 된 시설이 아니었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행정당국에서 방역당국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놓쳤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거 한번 그거에 대해
예. 이게 좀 설마 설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설마 내가 걸리랴, 내 주변 사람이 있으랴. 근데 아시다시피 무증상 감염자가 많기 때문에 뭐 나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감염자일 수도 있다는 거.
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누구나 확진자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항상 명심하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참 안타까운 말씀이지만 누구도 믿어서는 안 되는 참 암흑 같은 시기가 도래했다고 봐야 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 방역 당국의 그런 조치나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스스로가 스스로를 지키는 노력이 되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이고, 좋은 말씀입니다. 지금 서산 의원하고 보건소 주변에 이제 한동안 없었던 이 현수막들이 다시 붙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내용이 의료진들을 막 격려하는 내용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죠? 어떤 내용이죠? 그 정의당도 한번 붙여진 걸로 아는데.
네, 제가 그 저희 이제 정의당 당원 형님 중에 그 형수님이 보건소 직원분이 계세요.
예.
근데 말씀 들어보니까 뭐 밤 12시건 뭐 새벽이건 뭔 일 있으면 계속 불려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만큼 보건소 직원들이나 의료원 직원들 같은 경우에 되게 경무에 시달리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이제 그 형수님 말씀으로는 그 주변에 현수막 걸려 있는 걸 보면 힘이 난다고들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어쨌든 그 코로나로부터 우리 지역사회를 지키는 어떻게 보면 지금 최전선에 계신 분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분들 힘내시라고 응원했으면 좋겠고, 그냥 뭐 단순히 현수막뿐만이 아니라 정말로 코로나19 때문에 고생하시는 의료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네.
저 또한 의료진들한테 감사를 인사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중앙방역대책본부가 코로나19 대응 단계 3단계로 상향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이제 계속 하고 있어요.
네. 네.
근데 딴 데는 어떤 사람들은 이걸 올려야 된다는 의견도 있고 한데 3단계라고 하면 지금의 단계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그렇죠. 네, 네. 네.
보통 이제 2.5단계로 이제 분류가 되는 경우에는 확진자가 400에서 500명 정도가 지속될 때 이제 시행이 된다고 하고요.
예. 아,
이제 3단계는 하루 확진자가 800에서 1000명 정도가 이제 며칠 지속될 때 이제 시행된다고 해요.
네네.
지금 조건 자체는 이제 3단계 조건이 충족이 되는 상황입니다.
충족이 됐네요.
근데 그 3단계가 시행되면 3단계 시행의 대원칙이 뭐냐면 원칙적으로 집에 머물면서 다른 사람과 접촉을 최소화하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밖에 나오지 말란 얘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런 상황이 되면 뭐 영어로 뭐 락다운이라고 하던데 완전 도시가 이제 봉쇄되는 그런 상황인 거고, 그러니까 3단계가 시행이 되면 필수 시설 외에는 이제 그 집합이 금지되겠고요.
예, 예, 락다운. 네네네, 네, 네,
그래서 대부분의 시설은 운영이 이제 중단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800에서 1000명 이게 계속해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사이긴 한데 이게 좀 어느 정도 숫자가 800명 이하로 확 줄어들어서 3단계 시행까지는 안 갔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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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유럽에서는 지금 3단계 했다가 풀렸다 다시 3단계로 갔다가 반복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로 그 영상에서 제가 뉴스를 통해서 봤을 때는 잠깐 그 3단계 풀릴 때 막 사람들이 환호하고 막 이제 그런 걸 제가 봤어요.
네, 네네. 네. 음,
그런 것처럼 이제 어떤 뭐 외국과의 우리나라에 좀 다소 차이는 좀 있어 보이지만, 지금 그리고 또 미국, 영국 그 일부 나라에서 백신 접종이 시작됐어요.
네, 네, 네네.
그 백신 상황은 지금 어떤가요? 상황 볼 때.
지금 화이자 백신은 이제 접종이 시작됐다고 그러고요.
네, 네, 그렇죠.
그 모더나 백신, 이제 화이자 다음으로 이제 그 됐던 모더나 백신도 FDA 자문회의에서 이제 빨리 승인을 해라라고 권고를 했다는 얘기가 나왔거든요.
음, 네, 권고.
근데 아시다시피 화이자 이게 이제 백신이 저 개발되면서 얘는 영하 70도에 밑으로 이제 유통하고 보관해야 된다는 얘기 있었는데 모더나는 그 유통 보관하는 조건이 그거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네. 아, 예. 음, 음, 음.
예, 그쵸.
상온에서도 30일 버틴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상온에서도 이제 그게 가능하다고 그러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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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좀, 화이자 백신에 비해서는 훨씬 유통이나 이런 게 편할 것 같긴 한데, 근데 요즘에 이제 좀 말이 많이 나오는 게 우리나라는 왜 아직 백신을 제대로 제가 하지 못했느냐.
예, 그렇죠.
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아마 뭐, 글쎄 정부도 무슨 생각이 있겠죠.
음,
근데 뭐 정부는 지금 현재로서는 뭐 계속 확보할 거다.
<laughs> 음, 음, 그렇죠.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뭐 일각에서는 K방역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예, 맹신했던 게 아니냐, 너무 확신했던 게 아니냐라는 게 요즘에 조금 K방역 좀 불안하죠?
음, 예, 음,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불안한 상태.
<laughs> 네, 그렇습니다.
지금 지적들이 많이 되고 있다 보니까 사실 뭐 우려가 되기도 하고, 지금 왜 그러면 더욱이 미국이나 이제 유럽 쪽에서는 이제 방역이 지금 이미 접종이 시작이 되다 보니까 백신 그게 또 두려움이 더 불안감이 더 커지는 같은 그런 상황이죠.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자, 일단은 뭐 코로나19 얘기는 여기서 여기까지만 하기로 하고, 그다음 다른 이야기 좀 해볼까 합니다.
네, 네,
서산시가 이제 여기저기서 상을 많이 받은 거는 뭐 우리가 익히 여러 차례 말한 바가 있고요.
예. 네.
우리 서산시 의회 의원님들도 상을 막 싹 쓸어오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저기 그 서산시의회 김맹호 의원, 예, 김맹호 의원님이 지방자치 의정대상을 수상했고요.
예.
그리고 예, 이경화 의원은 지방의원 매니페스토, 이 매니페스토가 공약 실천 이런 걸 감시하는 단체잖아요.
예.
그래서 약속대상 최우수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김맹호 의원은 그 해미 공군기지 소음 피해 관련해서 민원 해결에 노력을 했고, 그리고 이제 이경화 의원은 아동 청소년 피해 임시보호쉼터, 예, 조성하는 데 역할을 했다라는 점이 이제 좋은 평가를 받은 것 같고요.
예, 그랬죠. 음, 음, 음,
그리고 또 시의원은 아니지만 우리 장승재 도의원도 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전국 시도 의장단 협의회, 그러니까 전국 광역시의회나 도의회 의장단 협의회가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서 우수의정 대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 음,
충청남도 해양보호구역 지정 및 관리에 관한 조례, 충청남도 체불임금 없는 관급공사 운영을 위한 조례 일부 개정안, 이런 걸 대표 발의한 것이 좋은 평가를 받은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우리 지역 출신 정치인들이 이렇게 외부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게 지금 이 상을 받은 거에 대해서 지금 제가 보도를 여러 차례 했었는데 아주 뭐, 그 검색수, 그러니까 기사를 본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많이 또 축하들도 많이 해주고 있고, 그래서 뭐 아주 좋은 소식이니까요.
네, 그렇죠.
상을 많이 할수록 좋은 거니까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도 있고.
네. 의원님들이 자기 지인들 동원해서 클릭을 유도한 거나.
아, 그런가?
<laughs> 네, 네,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쨌든 간에.
<laughs> 그럴 리가.
아, 뭐, 그래도 좋습니다. 뭐, 더 많은 봐도 되니까.
아, 네. <laughs>
<laughs> 자, 그리고 또 우리 신문사에서 또 보도를 한 바가 있는데, 허베이사회적협동조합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네.
지금, 오랜 저기 태안지부가 오랜 파행을 좀 겪었다가, 요번에 그거 이번 대의원 선거 공고를 하고, 25일인가입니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게 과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 내용 좀 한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예, 지금 올해면 13년째인데요. 2007년 12월 7일 날, 허베이 스피리트, 그래서 유류유출 사고가 있었잖아요.
네.
근데 이게 2007년에 그런 사고가 있었고, 2008년에 특별 법령이 제정되어서 이 법령을 근거로 해서 이제, 2016년 1월에 이제 단체가 설립이 됐는데요. 이 조합은 근데 크게 이제 본부가 있으면 본부는 태안에 있습니다. 태안에 있고 지부가 태안, 서산, 당진, 서천 이렇게 지부가 있는데 태안을 제외한 당진, 서산, 서천은 이미 지부가 이제 설립이 됐는데 저기 대의원까지 구성이 됐는데 태안이 이제 대의원 선거가 안 될 정도로 파행을 겪었었어요.
네. 네. 예. 네네, 그랬죠. 예. 음, 음,
그래서 파행을 겪어서 결국에는 이제 그 태안이 가장 피해가 많았고, 그래서 대의원이 그 51%로 제일 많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태안이 대의원 구성이 안 되면 대의원 대회를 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서, 그래서 이제 뭐 나머지 시군에서도 좀 태안 보고 좀 어떻게 좀 빨리 좀 해달라 이렇게 압력도 넣고, 정치권에서도 이런 식으로 계속 파행 운영되면 그 사회적 협동조합 그 인가를 취소하겠다라는 압박도 있었고, 그래서 어쨌든 그런 갈등이 일정 정도 이제 주변에서 그런 영향을 받아서인지 좀 대의원 대회 선거를 치는 거에 합의를 해서 지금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음, 음, 음. 예, 그랬습니다. 예, 예. 음, 음, 음,
잘 설립이 돼서 피해를 입은 주민들하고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생태를 다시 복원하는 데 쓰라고 이제 이런 협동조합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잘 가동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분위기는 좋은데 이제 긍정적인 측면을 보고 있는데 만약에 이게 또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는 후폭풍이 상당할 것 같아요. 뭐 진짜 승인, 뭐 인가 취소 이런 일이 안 나오는 아주 불행한 일이 없고.
그렇죠. 예.
그럼 결국은 주민들 입장에 그러니까
실제로, 예. 실제로 조합은 만들어졌는데 활동을 안 하면서 인건비나 이런 것도 지급이 되고 있잖아요.
그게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돈을 쓰는 거. 이거는 해산하면은 누군가 이거 토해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그래서 그게 만약에 이게 인가가 취소돼 했을 경우는 아마 그 손해배상 청구까지도 가능한 수도 있다고 보는 거죠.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마 태안
예, 지부. 예.
지부도 빨리 아마 대책을 세워야, 빨리 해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렇죠.
어쨌든 뭐 좋은 소식일 것 같고요.
네.
또 저희 요즘 뭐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요게 아주 지금 핫해요.
그렇죠.
지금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네. 네.
그 민주당은 뭐 당론으로서는 안 맞는다 그러고 대표는 또 한다고 그러고 해서 정의당이 지금 요즘 막 열불나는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는 좀 예, 예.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아, 이런, 저희 당에서 뭔가 이렇게 좀 중점적으로 미는 법안 하나를 이렇게 좀 제정을 하려면, 우리 정의당 같은 작은 정당은 거의 당에 사활을 걸고 뛰어들어야 될까 말까 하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어쨌든 중대재해기업처벌법 같은 법안은 정말 필요하다고 저희 당은 생각을 했고, 그거를 이슈화시키려고 노력을 했고, 그게 좀 반향을 일으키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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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작년도 통계만 봤을 때 하루에 7명꼴로 직장에 나갔다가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그러니까 직장에서 목숨을 잃는 노동자들이 있다고 그러는데요.
음, 음. 그랬죠. 음,
제가 좀 좋아하는 선배님 블로그에 가봤더니 어떤 통계를 보니까 우리나라의 경우 일터 사망률이 인구 10만 명당 11.2명이에요.
음, 어,
근데 네덜란드는 10만 명당 0.6명이랍니다. 그러니까 네덜란드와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는 직장에서 죽는 사람이 20배가 더 많다는 얘기예요.
어, 20배겠네. 아, 그러네요.
예.
오,
그러니까 이걸 또 바꿔 말하면 네덜란드가 우리나라보다 특출나게 잘 사는 나라는 아니잖아요.
아니죠.
예. 그렇다면 뭐냐면 이 일터에서 사망하는 사망률은 사람들이 노력 여하에 따라서 충분히 줄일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네덜란드 수준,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코로나를 효과적으로 방어하고 이런 걸 자랑도 물론 해야 되겠지만 그것보다는 우리나라는 일터에서 사람이 적게 죽는다라는 걸 자랑하는 그런 훌륭한 나라가 됐으면 좋겠고, 그러기 위해서 저와 정의당 더 노력하겠습니다.
음.
네.
아유, 하여튼 뭐 지금 뭐 사실 생명이 가장 중요한 거고요.
네.
그리고 그 어떤 사고를 미연에 막자는 취지에서 이런 법들 누구 처벌하자는 원래 그 취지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사고를 막자는 거지.
결국에 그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생겨나더라도 그 중대재해가 일어났는데 그 중대재해에 대해서 회사가 충분히 노력하고 사전 예방을 위해 노력을 했었다라는 것이 소명이 되면 왜 처벌을 하겠어요?
음. 그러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은 충분히 그 고칠 수 있는 건데도 그 자기네들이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이유로 그런 걸 안 하니까, 그렇게 안 하는 사업자들을 처벌하자는 그런 의미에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만들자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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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충분히 공감합니다. 하지만 뭐 키는 지금 민주당한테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아니 이제는 그 정의당이 캐스팅보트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민주당이 더 많은 진짜 거대 여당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좀 그런 거에 대해서 반발감도 좀 사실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황이네요.
<laughs> 그렇죠. 네.
사실 민주당 여기 민주당은 없으니까 하는 얘기가.
<laughs> 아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어제 저희 의원총회가 있었거든요.
예, 예, 예.
의원총회가 있었고, 그 이낙연 대표는 계속해서 이제 1월 10일까지, 이번 임시국회 1월 10일까지가 회기인데요.
음, 네, 음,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입법하겠다고 했는데, 근데 어찌된 일인지 이제 민주당에서 당론으로 확정하지는 못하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음, 음. 그랬죠.
그래서 이제 그 기사를 하나 보니까 이낙연 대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법 하나하나의 당론을 정하는 건 민주적이지 않다라고 했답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이 민주당하고 정의당의 차이인 것 같아요.
<laughs> 그렇지. 음,
민주당은 이제 중대재해기업처벌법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러 법 중 하나일 뿐이고, 정의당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당이 사활을 걸고 제정해야 될 법안인 거고, 그러니까 누가 노동자의 이익을 대변하는지 정확히 이런 부분에서도 볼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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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게 이제 저번에도 우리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얘기는 했지만 정의당이 급진보가 아니라, 급진진보가 아니라 이제는 진보의 위치에 있다면 사실 민주당 요즘 이렇게 상황 돌아오는 봐서는 보수에 가까운 중도 앞에 뒤에 있는 옆에 있는 우측으로 가 있는 보수에 가깝지 않은가 하는 생각, 그런 의견들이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의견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 예. 네. 네. 그렇죠. <laughs>
좀 그래서 사실 어떤 그 노동자들의 이 죽음에 관한 이 문제는 우리 국민 모두가 관심 가져야 되고 지켜줘야 될 사안이라고 봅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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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보수와 진보의 가치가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사람의 목숨을 아끼는 거는 뭐 모든 정치 세력의 관심사여야 되는데 안타깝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 원고 지금 준비한 원고를 넘나들어 가지고 좀 헷갈리게 그러시면 안 됩니다.
네. 네, 말씀이 딱 요 답변을 해야 될 타이밍이었어요.
좀.
<laughs> 네.
<laughs> 이제 하여튼 뭐 이런 활동이 우리 조정상님은 그 에너지가 어디서 나옵니까?
네.
하여튼 뭐 머리도 좋으시고 행동력까지 갖춰가지고 저 조정상님은 아주 그 제가 보기에는 가장 이상적인 정치인이라고 보는데 정치인이죠.
네.
자원봉사자 아니죠.
네, <laughs> 네, 네. 매번 방송할 때마다 이런 멘트 한 번씩만 더 넣어주십시오. <laughs> 아주 좋습니다.
<laughs> 지금 피케팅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laughs> 아, 네.
네.
지금 화요일하고 목요일 날 피케팅을 하고 있고요.
네.
목요일 날은 이제 가급적이면 저는 지금 그 정의당 충남도당 사무처장도 맡고 있어서 이제 충남 각 지역을 돌면서 정당 연설에도 지금 조금씩 병행을 하고 있어요.
네. 아유.
이번 주는 못했는데 지난주까지는 매주 목요일마다 정당 연설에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뭐 조 위원장님한테 시민들이, 선 시민들이 많이 기대하는 부분도 있나 보다.
네.
이렇게 지금 부탁도 하고 뭔가 또 민원 좀 처리해달라고 그런 거 보면은 확실히 제가 사람 보는 눈이 있었다라는 그런 생각이 한 번 더 서비스입니다, 이거는.
네. 아, 고맙습니다. 아, 아주 좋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이제 본론으로 가서 <laughs> 예.
네, 네, 네.
지난주였죠, 지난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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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태안화력 12월 12일, 예, 태안화력 발전 김용균 동지 2주기 추모제가 열렸어요.
네, 네. 네, 네, 네.
거기 다녀오셨죠? 예, 예.
네, 네. 추모제 다녀왔고요. 그날 이제 저희 정의당 김종철 당대표도 추모제에 참석했다가, 예, 예.
예, 그래, 저도 뵀죠. 예, 예.
태안군청에 있는 기자회견에 이제 참석하려고 했었는데, 그날 아시다시피 공수처법 개정안에 대해서 우리 당 대표단 회의가 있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라는 회의를 개최를 했고, 그래서 공수처는 어쨌든 출범을 시켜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쪽으로 의견이 모아져서 공수처법 개정안에 대해서 여러 독소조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독소조항이 있었기 때문에 격론이 있었던 거고, 예, 그 독소조항은 나중에 다시 문제 제기해서 개정을 하도록 노력을 하는 것을 하고, 우리 당은 이제 공수처법 개정안에 찬성하기로 의결을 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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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음, 예, 그렇죠. 음, 음, 음. 그랬죠. 통과가 되고.
예, 그렇습니다.
음.
하여튼 뭐 김용균 노동자 말고도 자신이 뭐 일터에서 벌였던 일에서 목숨 본 일이 많아 좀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런 사례들이. 이게 이제 지금 이런 문제가 이제 사회적 이슈가 되고, 지금 OECD 국가 중에서 사망률이 1위라고 하던데, 예, 지금 뭐 하여튼 뭐 정의당에서는 막 집중하고 있죠.
예. 그렇죠. 압도적 1위죠. 예.
그 문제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예.
저는 이제 여러 가지 활동 중에 제일 조금, 저는 실제로 단식 농성을 해본 적은 뭐 하루 이틀 하는 거 말고는 해본 적이 없어서 좀 많이 안타깝지만, 지금 정의당과 그리고 김용균 노동자의 어머니, 예, 어머니하고 재작년인가요?
네.
이한비 PD라고, 예, 돌아가신 아버지, 예, 이한비 PD 아버지가 지금 단식 농성에 들어가서 정의당도 그래서 함께 하고 있거든요.
아, 예, 예. 음. 아.
그래서 어쨌든 이런 분들의 모든 열망이 모아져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사랑하는 생때 같은 자식이 죽었는데 그 죽음에 대해서 책임지는 사람이 없다는 것은 너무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뭐 아까처럼 정치하고 별개의 문제로 우리가 봐야 된다는 거는 분명 다 모두 공감할 거예요.
네. 네. 네.
뭐 진보 보수의 어떤 구분이 없는 거니까요.
그렇습니다. 네. 네.
하여튼 뭐 여러 사람들의 노력 때문에 민주당이 조금 변하고 있어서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 이낙연 대표의 얘기와 민주당 뭐 당론화는 뭐 안 하지만 뭐 사람들 근데 아마 표기를 붙이면 뭐 어떻게 될지는 불확실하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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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되면 사실 불가능하다고 보는 게 더 가깝고, 네.
그렇긴 하죠. 네. 중대재해기업처벌법도 이제 뭐 하나만한 법률로 또 만들어 버릴 가능성도 있어서, 예, 이낙연 대표도 어쨌든 이거는 이제 각 상임위원회에서 알아서 판단하라라는 식으로 이제 의총에서 결론이 났기 때문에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개정이 돼. 그랬죠.
어쨌든 1월 10일까지는 처리를 하겠다는 이낙연 대표님의 약속 꼭 지키십시오.
그렇죠.
<laughs> 네.
<laughs> 그래요. 하여튼 뭐, 국민의 생명이 가장 중요하다는, 원래, 이게 죽으면, 생명이 없으면, 이 정치나 사회, 경제 모든 시스템이 의미가 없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럼요. 예.
왜 우리가 모여 사는 겁니까? 안 죽으려고 모여 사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우리가 사회가 만들어지는 목적은 안 죽으려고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렇죠.
오래 살려고.
그렇죠. 예.
근데 그것 때문에 죽는다는 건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죠. 돈보다는 생명이 더 중요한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원래 저 오늘이 11시에 촬영하기로 했는데, 하여튼 전도사님이 너무 바빠갖고, 뭐더라?
아, 그렇죠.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제2의 화학하고, 뭐, 화학사고, 오타나, 뭐, 화학사고 없는 안전한 서산을 위한 시민 걷기 대회.
화학 사고, 네, 네. 네, 예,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사회를 또, 전문 방송인으로서 또 역할을 또, 예, 예.
아, 네, 예, 예. 오늘 이게 이 행사가 작년에도 있었는데 작년에는 호수공원에서 오프라인으로 행사를 해가지고 1,000명이 넘는 시민들이 참여를 해서, 근데 이 행사가 좋은 게 경품이 엄청 빵빵해요.
아, 예, 예. 음. 어. 아유.
그래서 작년에 오셨던 분들한테 또 문자를 발송했는데, 근데 올해는 이제 서산시에 후원이 없어가지고, 서산시는 이제 오프라인 행사 이렇게 후원해주면 부담스럽잖아요.
음. 음.
<laughs> 그러니까 그 서산시 후원이 없어서 경품이 많이 축소가 됐는데,
예.
그나마 또 원래 온라인으로 이렇게 자기가 캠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사진 찍어서 이렇게 올리는 그런 방식으로 비대면으로 걷기 대회를 생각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나마 그것도 취소하고 경품 추첨 행사만 오늘 했습니다.
음. 음. 음.
<laughs> 근데 아무튼 저한테 사회 봐달라고 해가지고 했는데, 통통토크쇼에서 갈고 닦은 이 방송 실력을 유감없이 극찬을 받고 왔습니다.
<laughs> 음, 음. 음. 이거 좋아라. 아유, 아유.
<laughs>
어떻게든 그렇게든 사용하네요.
아, 예, 예.
그 돈을.
그래서 저 통통토크쇼에서 점점 방송 스킬을 조금씩 늘려가 볼까 지금 <laughs> 생각합니다. 네.
<laughs> 좋은 일입니다.
<laughs>
뭐 경품 줬단 아까 경품 아까 뭐 발표하고 하셨다 그죠? 그 경품 뭐 추첨이죠?
네네.
예.
네네네.
경품 뭡니까?
경품이요? 경품이 이게 나름 좀 이번에는 아주 그냥 그 최저 수준의 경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만약에 이제 서산시의 후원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그랬으면 이 경품 비율, 그 경품이 지금의 한 5배 정도는 이렇게 좋게 나오거든요.
음, 음,
근데 6종 마늘, 예, 하고 20 접은 아니더라고요.
음. 아이고, 20조? 아니야?
3kg 포장으로 박스, 예.
그럼 왜 거짓말했어요, 저한테?
여기다 써놓기는 이렇게 했는데 제가 거짓말 아직 안 했는데 그거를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예, 그리고 21단 자전거 10개, 그리고 20만원 상품권 1명, 30만원 상품권 1명, 1등은 50만원 상품권.
<laughs> 어휴, 예. 50만 원.
이 행사가 충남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사람들이라고 그 단체, 이게 줄여서 건생지사인데요.
이야. 음,
좀 약간 조폭스럽긴 해요, 이름이. 건생지사에서 주관을 한 단체고, 제가 이제 건생지사 운영위원 중에 한 명이거든요.
음, 음.
그리고 민주노총 화섬연맹 충남본부에서 후원을 한 그런 행사였습니다.
아. 근데 그런 행사 있으면 왜 안 알려주고 경품도 많았는데 왜?
그러니까요. 요즘에 저도 이제 미리 페이스북에 올려서 제 페이스북 친구들도 좀 참여를 유도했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저도 좀 이렇게 안타깝네요.
음. 그러니까. 네.
이게 오늘 이렇게 추첨을 하면서, 이게 당첨되시는 분들 내 패치는 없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 마음이 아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아마 당분간 아마 항의를 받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번에 꼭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네.
<laughs> 그래요. 하여튼 뭐 오늘 한 몇 분 지났어요? 응? 아유, 많이 지났네. 오늘 좀 많이 지난 관계로 하여튼 뭐 정신없이 뭐 이런 얘기 하다 보니까 시간이 그냥 휘딱 갔어요.
네. 네. 오늘은 좀 원고가 길었어요.
아유, 하여튼 뭐 오늘 그래도 나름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방송을 했습니다.
<laughs>
하여튼 방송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다음 주에는 초대 손님으로 해서 우리 또 조정상 또 위원장님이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